안녕하세요. 스포츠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정보 공유를 위해 준비한 분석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 영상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석으로 여러분의 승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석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안내해드릴 경기는 오클랜드와 템파베이의 경기입니다. 오클랜드는 최근 경기에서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이며 최근 칠 경기에서 오 승을 기록 중입니다. 마운드에서의 안정감이 좋아졌지만 오늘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하는 보일을 믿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월 오일 이후 오랜만에 팔월 십삼일에 복귀전을 가졌으나 사 이닝 동안 칠 피안타 사 실점을 기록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도 기대하기 어려운 선발 자원이며 오클랜드의 불펜이 견고하지 않다는 점을 감안하면 오늘 경기에서 마운드에서의 고전이 예상됩니다. 오클랜드의 타격은 최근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안정된 마운드를 보여줬지만 타선이 이를 받쳐주지 못하고 있어 승리를 이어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오늘 경기에서는 상대 투수가 호투할 가능성이 있어 득점 생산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템파베이의 선발 투수 브래들리는 최근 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모두 많은 실점을 기록하며 오 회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좋지 않지만 구위가 떨어진 것은 아니며 약간의 운이 따르지 않은 경기들이었습니다. 오클랜드 타자들의 타격이 썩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어느 정도 호투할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또한 템파베이의 불펜은 최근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 마운드에서의 고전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템파베이의 타격 흐름은 최근 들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직전 세 경기에서 모두 십 안타 이상을 기록하며 타자들의 타격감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비해 오클랜드의 타격은 떨어지는 상황이어서 오늘 경기에서 투타의 밸런스에서 템파베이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클랜드의 마운드와 타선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템파베이가 조금 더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래들리가 최근 부진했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호투할 가능성이 있으며 템파베이의 불펜도 안정적입니다. 타격 흐름도 템파베이가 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템파베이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잠깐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가입 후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포인트 환전 및 기프티콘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토뮤니티를 검색하시거나 댓글에서 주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저스와 시애틀의 경기입니다. 스톤은 유월까지 다저스의 확실한 에이스로 자리 잡았으나 칠월과 팔월 들어 이닝 소화력이 줄어들고 피안타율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칠월 이후 매 등판에서 피홈런을 기록하며 구위가 다소 떨어진 모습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스톤의 이닝 소화가 매우 중요할 것으로 예상되며 다저스의 불펜 상황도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마운드에서 시애틀보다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다저스 타선은 최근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애틀의 선발 투수 우가 최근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저스 타자들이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제 시애틀이 간만에 타선을 폭발시키며 승리했지만 다저스 타자들도 오늘 경기에서 타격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우는 팔월에 세 번의 선발 등판에서 이닝 소화력과 피칭 내용이 모두 좋았습니다. 다만 직전 두 번의 선발 등판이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다소 운이 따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다저스 타선이 기복을 보이고 있어 오늘 경기에서도 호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애틀 불펜이 최근 흔들리고 있다는 점은 오늘 경기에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애틀의 타선은 최근 경기에서 기복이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선 타선이 폭발하며 승리했지만 다저스 선발 스톤의 구위가 피츠버그 선발 우드포드보다는 훨씬 좋다는 점을 고려할 때 시애틀 타자들이 오늘 경기에서 고전할 여지가 있습니다. 시애틀 역시 불펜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오늘 경기는 마운드와 타선 모두에서 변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팀 모두 타격에서 기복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경기는 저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승패보다는 저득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안전해 보이며 승패는 시애틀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경기들의 프리뷰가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로 저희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정보를 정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